자, gx는 fx 곱하기 ln x 4제곱 돼 있죠. 이때 fx 위의 점 2, 마이너스 2에서의 접선과 곡선 gx 위의 점 2, 마이너스 4, 2에서의 접선이 서로 뭐하다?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f prime 2랑 g prime 2랑 곱하면 얼마다?
1 1.
마이너스 2제. 수직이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1이제.
아,
걱정 아시, 걱정 아이씨. 보고 있나? 자, G prime X는 뭐고 뭐? F prime X ln x 4제곱 더하기 fx x 4제곱 미분하면 뭐고?
X분의 4.
됐나? 여기다 뭐 넣어라?
2.
2 넣어라, 2. G prime 2는 뭐고?
ln 2.
4제.
2.
됐나?
네.
자, F2는 얼마라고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라고, 마이너스 2.
네.
됐나? 는 4F prime 2. 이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지. 2 얼마야 된다? 마이너스 1 해야 되지. 넘어가면 4F prime 2는 얼마? 3. F prime 2는 얼마? 4분의 3. 됐나? 답은 얼마겠노? 75제.